자, 선생님 하는 거 봐. 얘가 뭐라고 얘기했어? X가 1, 2, 3이죠?
예.
얘는 1, 2, 3, 4, 5, 6이잖아. X에서 Y로의 함수 맞죠? 그럼 이렇게 표시해봐. 1, 2, 3이 여기 있는데 Y는 1, 2, 3, 4, 5, 6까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2는 3으로 가니까 얘는 딱 정해졌네. 고정돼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게 하는 게 무슨 얘기야? 대우잖아, 저거. 뭐야? 1대1 함수잖아.
예. 함수.
그죠? 원래 x1과 x2가 같지 않으면 fx1과 fx2가 같지 않다. 이게 바로 1대1 함수잖아. 그죠? 근데 이거에 대우를 쓴 게 이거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not Q이면 not P 썼잖아. 이해됐니? 그럼 1대1 함수라는 거는 자, 1이 갈 수 있는 곳은 몇 곳이야? 여기는 3으로 갈 수 있어, 없어?
없.
얘가 갔으니까 얘가 얘를 좋아하면 안 되잖아. 같은 애를 좋아하면 안 된댔잖아.
죠.
그럼 몇 개야?
5개.
5개 중에 어디 하나 가지, 그지?
예.
어디 갔다고 가정을 해봐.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건 몇 곳?
네 곳.
네 곳 중에 하나. 그러면 4, 5, 20, 5, 4, 20.
20.
어디 있어? 이렇게.
응.
뭐?
저 대우가 아니요, 역이라도 되죠.
안 돼요.
응.
역은 안 돼요. 본명제가 참이면 반드시 대우만 참이야. 그러니까 대우로만 나와 있어야 돼.
역은 참이 아니에요?
역은 참인지 거짓인지 몰라.
상식적으로 생각했어요.
역은 참인지 거짓인지. 2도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고. 무조건 뭐만 참이야? 본명제가 참일 때 대우만 참이야. 그거 꼭 기억해야 돼.